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안용현입니다. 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여기는 아, 백제시대의 아, 도읍이었던 부여에 왔어요. 부여에 있는 궁남지입니다. 아, 지금 연꽃들이 연 아, 잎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아, 굉장히 아, 방대하게 이렇게 어, 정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에 연못이 있어요. 저는 어, 이 백제시대의 아, 도읍지인 부여에 아, 아마 거의 처음 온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에 아직은 아, 연꽃이 아, 꽃대도 올라오지 않은 그런 상태예요. 잎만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아, 수양버들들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어요. 아, 제가 이 궁남지에 대해서 어, 어딘가에 안내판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찾아보고 있는데요. 어, 안내판은 아직까지 찾지를 못했고, 여기가 그 서동왕자를, 서동왕자죠. 서동왕자의 이야기가 어, 서려 있는지 여기를 서동공원이라고 어, 이렇게 입구에 안내 간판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 궁남지를 아, 여러분과 함께 둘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붓꽃이 피어 있고요. 이 붓꽃은 아, 붓꽃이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붓꽃들이 피어 있어요. 아, 굉장히 넓은 아주 멋진 그런 아, 공원이네요. <clears throat> 밤에 이렇게 한번 나와서 산책을 하기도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여기 부여에 오시면 여기 궁남지에 들러서 한 번쯤 이 궁남지 여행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음, 연못 곳곳에 저렇게 팔각정들이 있어요. 팔각정들이 있어서 어, 쉴 수 있는 그런 어, 공간도 되어 있네요.
아, 제가 사는 어, 정선과는 아, 풍경 자체가 완전히 다르네요. 여기에는 어, 산들을 거의 볼 수가 없고요. 어, 평야지대인 것 같아요. 어, 산이라고 하는 곳이 그냥 아, 구릉지 같아요. 그냥 아, 저희는 아, 이런 이런 어, 산은 정선에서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죠. <clears throat> 아, 여기 앞에는 아, 분수가 피어오르고 있네요. <clears throat> 아, 멋지게 그네도 있고요. 아, 분수가 아주 시원하게 아, 뿜어져 나오고 저기 앞에 어, 정자가 하나 있어요. 저기도 아, 백제시대에 지어진 걸까요? 백제시대에 만들어 놓은 분수일까요? 아, 글쎄요. 어, 어쨌든 굉장히 멋진 그런 연못이고요. 저기 정자까지 들어갈 수 있는 아, 다리가 있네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기 중앙에 연못을 중심으로 해서 이 가장자리 쪽으로 삥 돌아가면서 아, 이렇게 아, 연꽃을 심어놓은 아, 그런 연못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여기는 이렇게 물 흘러가는 곳이네요. 아, 수양버들이 아주 멋지게 늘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 아, 큰 가시연, 빅토라, 빅토리아연이나 가시연, 홍수련, 열대수련 등이 여기 심어져 있다고 그러고요. 아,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 아, 꽃이 피어 있네요. 아이고, 이뻐라. 너무 멋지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꽃들이 피어져 있어요. 아, 뭔가 이제 비가 좀 내리기 시작하네요. <clears throat> 아, 오늘 일기예보상에 비가 온다고 했나요? 예, 이 비를, 비가 오기 시작해서, 예. 아, 오늘 아주 멋진 이런 곳에 와서 멋진 여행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빗방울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 연못에 <clears throat> 빗방울 떨어지는 동심원 동그라미가 너무 예쁩니다. 아, 연잎 위에 이렇게 아, 물방울이 모였어요. <clears throat> 아, 다음에 여기 연꽃이 활짝 피면 한번 와보고 싶네요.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여기 궁남지에서 아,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 주말인데요. 이렇게 주말에 멋진 곳을 여행할 수 있는 여유와 행복, 자유, 평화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